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제가 어제는 복숭아밭에서 잔가지를 주워서 잔가지 파쇄기로 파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자두밭에 올라와서 잔가지를 주스면서 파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두밭에 지금 꽃망울이 많이 커져 가지고 꽃이 한두 개씩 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자두가지를 주워서 파쇄하면서 이제 궁금한 게 생겨 가지고 오늘 실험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뒤에 보시는 저 기계가 목재파쇄기, 즉 잔가지 파쇄기인데 얼마만큼 굵기의 나무가 파쇄가 되는지 갑자기 궁금해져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어보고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장님들도 궁금하시죠? 저 기계가 얼마만큼의 능력이 있는지 제가 오늘 실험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업을 하면서 이 파쇄기를 가지고 그렇게 굵은 가지는 제가 넣어 보지 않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기계가 굵은 가지도 될 것 같아 가지고 여기 보시면 스프링이 있습니다. 이제 굵은 가지가 들어가면 이게 들어 올려지면서 이제 가지가 들어가고 이쪽에서 돌면서 이제 파쇄가 되겠죠. 앞쪽에 보시면 굵기가 한 요정도 굵기 정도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 정도까지는 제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밭을 둘러다니면서 이제 굵은 가지를 몇 개 주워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발로 했을 때 갈릴지와 이거는 제 손목 정도 굵기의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손목 이제 한 움큼 쥐고도 더 남는 것이고요. 두 개 다 이제 딱딱하긴 딱딱합니다. 이렇게 부서지지 않고 이것도 안 부서집니다. 제가 저 파쇄기의 능력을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 가지고 일단 제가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제가 다발로 했는 것과 그 다음 제 손목만한 거, 제 손목보다 더 두꺼운 거, 그거를 해봤는데 와, 장난입니다. 와, 무섭기도 무섭고 어떻게 될까 싶어가지고 <laughs> 무섭기도 무섭고, 지금 이제 파쇄가 돼가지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부 다 가루가 되었습니다. 이제 톱밥처럼, 톱밥 비슷하게 이렇게 다 파쇄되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지금 시간이 좀 지났는 나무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1, 2년 정도는 지났는 것을 밭에서 구해와서 제가 이제 파쇄를 해봤는데, 또 궁금한 게 이제 갓 잘라 왔는 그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또 파쇄가 될지 안 될지, 그건 너무 싱싱하기 때문에 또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럼 저는 또 나무를 또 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해와서 이제 다시 또 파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에서 나무를 이렇게 갓 잘라 왔습니다. 제가 이게 아까 거와는 다르게 이제 무게가 좀 있습니다. 이제 아이고, 무겁기도 무겁고 싱싱하고 이제 두께도 아까 거보다 좀 더 두꺼워요. 그런데 이제 뒤에 있는 파쇄기가 이거를 이제 부숴낼지 궁금합니다. 싱싱하고 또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억수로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까도 막 파쇄할 때 막 파편이 막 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흠칫 놀라가지고 뒤로 막 빠졌는데, 와, 이거 넣을 때 하여튼 무섭습니다. 그래도 궁금하기 때문에 제가 실험해보고 일단 얼마만큼 잘 되는지 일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마지막에 이제 산에서 해온 거를 제가 돌려봤는데요. 이게 제 보시면 이 정도 굵기입니다. 이제 잡았을 때 이 정도 남는 굵기인데, 이 정도 남는 굵기 넘어가니까 싱싱해서 그런지 가다가 기계가 힘이 딸려 가지고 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황해서 바로 이제 레바를 뒤로 당겨서 톱니를 밖으로 해서 빼냈는데, 와, 정말 무섭습니다. 막 힘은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정도 넘는다면 기계가 좀 부담스러워한다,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정말 무서웠습니다. 자, 그리고 갈렸는 거 보시면 이제 톱밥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하여튼 이 기계가 어느 정도 능력인지 궁금해 가지고 오늘 실험해 왔는데, 이 정도는 된다 라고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